안녕하세요. 저의, 전 이준서입니다. 그리고 이 사람, 제 옆에 있는 사람은 게임을 하면서 친구가 됐는데 일단 일 대일 먼저 하러 가, 갈게요. 일 대일 고고. 자, 일 대일 고고. 촬영 시작했다고 말할게요. 됐음. 촬영 시작했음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 오라고. 내가 너 이겨줄게. 내가 너 이겨줄게. 덤벼, 임마. 이래봬도 제가 얘를, 얘를 한 판에서 이겼거든요? 그때부터 더 아무튼 친구가 되고 막 했는데, 이거는 그냥 제가 바꿨습니다. 어우, 렉. 이게 렉이 좀 많이 걸린단 말이죠. 제가 요즘에는 근데 이런 걸 막 쓰기라기보다는 유, 요즘에 오토 말고 그 뭐냐, 그 뭐냐, 오토 끄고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아, 근데 친구들이 오토 없으면 못, 제가 너무 못해요. 근-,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이 자꾸 저랑 같이 하고 있을 때 저한테 너무 인성질하는 거예요. 그래서 겁나 빡쳐가지고 꼭 그냥 오토 하기로 했습니다. 뭐. 그리고 오토도 실력이에요. 오, 오토 있어도 막 못 피해서 계속 쳐맞고 있으면 죽는 거예요. 예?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것도 실력이다. 아, 에이. 뭐야. 피했어? 이것도 피했네? 참. 저기니! 아, 렉. 잠깐만요, 저 렉 걸려요. 아니, 나 왜 점프가 안 됐지? 이상해요. 흑! 아, 잠깐만. 이, 나 이상해. 이. 안 맞았네? 일로, 일로, 오, 쉣. 판, 아, 씨. 반사하려고 했는데. 아, 씨, 반, 반사가 생각처럼 되질 않네요.
어디냐? 야, 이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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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어, 타, 아, 잠깐만. 아. 나, 렉, 렉, 걸려. 나, 이, 망할, 렉, 좀, 풀려. 크, 크. 야야, 내가 아무리 렉 걸려도 니보다는 잘하거든, 어? 어, 이게 감히 어디, 어디서. 내가 이래봬도 저번에 너 이긴 놈이야. 기억 안 나? 아닌가? 아니었나? 아니야, 내가 이겼어, 맞아. 내가 이긴 거 기억나. 이 자식, 연발, 연발 있어? 감히? 연발 있어? 연발, 잠깐만. 아이, 아이씨. 아이, 나 왜 이렇게 추악, 추악이 있는 표정이냐, 씨. 저거. 일로와. 내가, 내가 너 이긴 적 있는 놈이야, 이래봬도. 돌격! 한 판 더! 한 판 더! 한 판 더! 한 판 더! 이건 주작이야. 이건 주작일 거야. 아, 그냥 이걸로 바꿔야겠다. 일로 와. 아니, 그딴, 안 돼. 망한 듯? 아, 이모 잘 못하는데. 뭐야, 이거. 뭐야, 쟤 욕한 거야? 촬영하고 있어, 임마! 감히 욕을 해? 아, 나이스라고 한 거구나. <clears throat> 괜히 오해했네. 어디냐. 저기다. 아니네. 배치. 내가 여기 있는 줄 몰랐겠어요. 뭐야. 야야야야야! 아니, 회복을! 아니, 솔직히 현질 무기는 에바죠.
아니, 솔직히 저, 아니, 아니, 체력 회복하는 게 어딨냐고. 나는, 나는 현질 못했다고. 아, 현질무기 쓰지 말라고! 지금 네가 이걸 보고 있다면, 아, 이따, 이따가 촬영 끝나고 올릴 건데 이걸 보고 있다면, 그때부터는 나랑 일, 일 대일 맞짱 깔 때는 그 뭐냐, 그 뭐였지? 아, 그 현무 쓰지 마. 현질무기 줄임말. 유, 뭐, 유튜브. 왜? 아, 유튜브가. 아, 유튜버가. 어차피 나는 알아들었어. 근데 얘 어딨냐, 진짜? 응. 아, 샷건. 야야야야야야! 회복하지 마! 야, 임마, 이건, 이건 반칙이야! 이렇게 피하고, 어디야? 언제 거기까지 간, 뭐야, 어디야? 안 돼! 아, 나도 파트너를 쏴야겠군? My partner, 바로 사탄총! 저기다. 올라오, 얘 올라, 이런? 어디냐? 아, 아니, 그딴 게 어딨냐고! 아니, 그건 현질, 현질 무기가 너무 센 거잖아, 그건. 야! 회복! 야, 야, 어, 어디 숨어서 회복하고 있는 거야, 얘는 자꾸. 너 일로 와. 야! 이겼다! 넌 나한테 안 돼! 겨우 한 판 이기긴 했지만. 아, 근데 아레나였으면 내가 그냥 무조건 이겼지. 아니, 그데다가 현, 그때는 현질도 안 했으면서 이제 와서 현질을 해? 아, 비겁하다, 진짜. 나, 나는 현질 못하는데 너 진짜 비겁한 아이였. 미안. 이걸 보고 있었을 때 기분이 나빴다면 미안. 아니, 근데 솔직히 저건 사기 아니냐고. 아니, 근데 솔직히 저건 에바야. 아니, 솔직히 저건 에바야. 인정하면 좋아요. 인정 안 해도 좋아요.
꼭, 꼭 눌러주세요. 어디야 또. 일로와! 에이. 불 지지니까 어, 어때? 난, 나 다 봐버렸어. 다 봐버렸어! 어디서 감히 속임수를 쓰려 그러시나? 백렙이란 자가 팔십칠, 아니다. 이 말은 솔직히 선 넘었다. 어디냐? 이 자식아! 어, 어떻게. 복수다, 이 자식아! 거봐, 너는 나한테 안 돼, 임마. 아까 전에 나 렉만 안 걸렸으면 내가 무조건 이겼어. 나 간다, 나 갈 거야. 나 갈 거다, 이 자식아. 에, 피했어. 아, 재미없다. 죽어! 죽으세요! 당신은 이제 고자입니다. 무쇼! 말도 안 돼. 음. 어디 있니? I see you. 어딨어, 얘? 얘 어디 갔냐? 아, 여기가 아니었고. 어? 아닌가? 이쪽인가? 아! 이쪽이다, 이쪽. 여기. 얘 올라갔다. 백, 얘 백 퍼센트 올라갔다. 와! 아, 저걸! 아. 개. 일로와, 일로와. 나, 나 너 봤어. 너 봐버렸어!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나? 무빙으로 치면 내가 더 잘하는데 어딜 도, 어딜 도망가니? 어딜 도망가! 에이. 오케이, 좋았어. 아, 오늘 일달만 하게 생겼네. You die.
일로와. 에, 여기, 여기면 얘도 회복 잘 못, 잘 못할 거예요. 에이, <laughs> 이겼어요. 기분 나빴다면 미안. 어디야, 어디야? 어디야, 일로와. 어디야? 어우, 쉣, 잠깐만. 에이. 거기서 얘 회복하려고 한다. 야야야야야야, 잠깐만, 씨포 무서워요. 야, 씨포 때문에 나 앞으로 못 나갔잖아. 씨포만 아니었어도 진짜. 야야야야, 내가 그래도 그, 음, 뭐야. 야! 체력 없다. 이거 무조건 연발 쏘는 거 각 잡고 패, 패링 해, 해야만 해. 오케이, 그렇죠. 어이씨. 으아! 와, 나 씨포 죽을 뻔. 뭐야, 어디야? 언제 도망, 저기구나. 아, 잠깐만! 아, 에이케이 뻔했다. 안 갈 건데, 안 가. 페리! 안 살죠? 일로와, 일로. 에이, 에이, 안 갔어. 미안한데. 아래. 어, 망했다. 진드? 아, 망했어!
아! 한 대만 때리면 됐었는데. 아, 얘 언제 이렇게 실력이 늘었냐? 아니, 이건 솔직히 장비빨이지. 실력이 는 게 아니고. 얘, 아마. 와, 씨. 아! 아, 방, 아, 저거 사기야! 아니, 그, 아, 나 이거 왜 안 썼지? 오케이. 나 이제 쟤, 쟤 저거 쓸 때, 아. 네, 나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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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패턴을 봐. 한 판 다시 해요. 야, 야, 한 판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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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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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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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좀, 가, 가만히 좀. 그렇지. 일로와, 일로와. 아레나, 아레나! 아레나, 제발. 아, 아레나. 아니, 아레나 하자니깐. 쟤, 쟤, 쟤 에너지건 쓸 것 같은데? 뭐야. 응, 나 테, 나 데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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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얘, 얘, 근데 뭔가 에너지 총 쓸 것 같단 말이야. 아무리 봐도. 뭐야, 저거? 뭐 쓰는 거야, 저 자식. 아, 저 자식 뭔가 지뢰랑 그런 거 쓸 것 같다고. 패링 못했지만, 뭐, 아씨. 아, 저기 제, 제 구속탱이 있을 때 이거 쌌어야 했는데. 아! 봐봐요, 쓰잖아! 얘! 얘 쓰잖아! 얘 쓸 것 같다 했잖아, 임마! 아, 이 맵에서 그거 쓰면 너무 사기인데. 일단 이따가 하고.
어디야, 어디야. 야씨. 다행이다. 아, 어딘데. 아, 살려줘요! 에이케이 사십칠 싫어요! 뭐야, 어떻게 죽였노? 뭐지? 아무튼 이득. 야, 화병 어떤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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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체력 없다, 나 체력, 아! 아, 너무 아쉬운데? 얘 이런 곳에서 백 번 할. 가만히 있어서 뭐하냐! 잠수 타냐, 이 자식아! 그러니까 잠수를 왜 탔니? 어, 실수로 나 잘못 썼나? 안 돼! 안 돼요! 초? 안 돼요! 잠만! 우리, 우리 인사나 하고 가자! 우리, 뭐든. 안 돼, 가지마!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! 꾹꾹! 아, 두 번은 누르지 마시고요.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빠잉! 점프 뛰어! 뛰어! 안 돼! 아무튼 빠잉!